어, 잠깐만. 충남 아산 프로축구단 제휴 가맹점 비타민? 비타민 프로젝트? 이타민 하우스? 안녕하세요.
여기 엄청 크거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내가 좋아하는 시계입니다.
아까 이거 보고 수능 합격 손목시계? 헤, 재밌다 싶었어요. 뭐 상술일 수도 있지만 이거를 또 잘 사용하는 학생들도 있겠죠? 이것도 스톱워치. 나도 이거 여러 개 사용했는데. <laughs> 아, 요즘은 프린터기 사용도 안 하네요. 아, 먹을 거, 먹거리도 있어요. 음, 나는 여기 와서 편하게 물건을 사니까 어, 뭐 이것저것 음, 어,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어, 이런 저러한 물건이 있구나 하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고, 여기가 저렴한 게 몇 퍼센트더라? 얼마 할인 잊어버렸어요. <laughs> 십 퍼센트인지 이십 퍼센트인지 디스카운트 되는 게 장난감. 음, 우리 꼬맹이들 장난감. 음, 장난감도 귀여워요. 음, 나, 나도 뭐 여기서 여러 가지 사봤으니까. 어, 휴대폰 케이스가 어딨지? 휴대폰 케이스도 내가 여기서 산 적이 있거든요. 어, 아니다. <laughs> 주로 내가 산 것들 위주로 보긴 해요. 음, 여기 방향제도 좋고, 나는 여기서 체온계도 사고 온도계도 사고, 온도계 습도계 이게 저기 착 저기라고 한다. 휴대폰 케이스. 아, 여기 있다. 스마트폰 케이스. 여기서도 여러 번 샀었지요. 음, 근데 이게 잘 녹, 녹화가 되고 있는 중인가 모르겠네.
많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아, 어떤 어떤 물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여기 직원이 사장님이 몇 번이라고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프린터도 할 수 있었죠? 아, 내가 그때 뭐 가지고 왔었더라? 생각이 안 나네. 유에스비 가지고 왔었던가? 음, 나는 공책을 좋아하죠. 여기도. <laughs> 아이들은 솔직하고. 음, 여기서도 공도 산 적도 있고 체육기구도 있어요. 어, 저쪽. 여기서 그 전에 찍어가지고 올린 적이 있나요? 지금 생각하니까. 음, 편하고 좋아요. 이쪽 말고, 아, 저기서도 뭐 산 적이 있는데? 여기 어항 물고기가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다 팔렸나? 음, 여기서 꾸미기 하는 거. 내가 문화교사, 문해교사 할 때 그냥 이것저것 필요해가지고 관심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음, 여러 그 문해교실 어르신들과 교사의 잔치를 하는 날이 있었어요. 일 년에 하루였나? 물론 어르신들 모시고 영화도 보러 가고 그러긴 했지요. 아, 좋아하지만 예쁘다. 뭐야, 가격이 <laughs> 부족구나. 어, 유치원 선생님들이 여기 아이들 데리고 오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음. 환경 구성 용품? 우리 그 전에 미화, 미화부? 교실에서 아, 붓도 많고, 아까 저기를 촬영하는 걸 놓쳤구나. 음, <laughs> 분명하지 않게 저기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때가 있지요. 오! 워터칼라. 아, 그림 그린 걸 좋아한 때도 있었지요.
어, 스프레이로 작업할 수도 있겠고요. 음, 나는 그냥 뭐 스케치북 그런 데다가 하고 아니면은 이젤? 이젤 하고 좀 그렇게도 쪽 잠깐은 해본 적이 있네요. 학교 다닐 때, 음, 그 동아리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그림을 좀 배웠죠. 미술학원 다녀본 적 없고. 와우, 좋다. 여기에 아크릴 포스터 칼라. 음, 잠깐. 이게 뭐예요? 유화물감? 오일 칼라? 음, 이거는 뭐예요? 아크릴 물감인데, 아, 용기가 다르네요. 어디에 담을, 아, 뽀로로. <laughs> 작은 책상인데도 이렇게 디자인하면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컵. <laughs> 컵도 여기서 산 적 있고, 스티커도 <laughs> 조카 주려고 산 적 있죠? 어, 인형이 여기로 옮겨왔나, 했나. 먼저 다른 데도 보니까 오늘 인형 있던 데가 인형이 안 보이고 다른 거로 배치해놨던데. 아우, 처음에 이게 내가 잘못 찍힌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역시 손소독제. 아, 코로나 빨리 가세요. 음, 지금이 여덟 시 십육 분, 오후 여덟 시 십육 분인가요? 음, 포스트잇도 내가 자주 쓰던 거.
안녕하세요.
왜 찍어요?
유튜브 올리려고요. 허락 맡았어요. <laughs> 어, 근데 지금 너무 찍네요. 넓으니까. <laughs> 다른 때 비해서 오래 찍고 있어요. <laughs> 아까 앞에 조금 잠깐 잘못 찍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네.
잘못 찍으시면 다시 찍으세요.
밖에 나가면은요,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음, 저희가 무슨 사거리더라? 아, 오거리. 아고거리. 어, 서양란이에요?
네. 진짜 오래가고 이뻐요.
이름이 뭐예요?
누가?
예, 서양란.
날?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